네.
할 거는 뭐냐면, 루커님이 마인크래프트 이제 한 달도 안 했잖아요. 그래서 마인크래프트에 자세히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아, 마인크래프트 시험.
네, 간단하게 이제 여기 보면요, 블럭, 다이아, 그다음 여기 알갱이, 알, 그 다음에 책 이렇게 4개가 있는데요.
네네. 블럭. 예, 아, 이건 알죠. 네. 알. 네, 인챈트 책이죠, 이거.
네, 다이아는 맨 마지막에 갈 겁니다. 그리고 이 3개 중에 아무거나 선택해서 뭔가 테스트를 제가 해서, 근데 시험은 총 5개예요.
아, 네네.
그 중에 이제 3개만 통과해도 이제 혜택이 있습니다.
아, 다섯 개 중에 세 개. 아, 그러면 좀 확률이 있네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이거 하나, 둘, 3개 중에 아무거나 선택해주세요.
네. 네. 알갱이.
알이요? 그럼 버튼 밑에 거 눌러보실래요? 우클릭.
오.
아, 여기 동물이 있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실험, 동물인데 여기 상자를 보시면요, 아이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마인크래프트에서는 몬스터를 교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특정한 아이템을 이 동물들한테 주면요, 애들이 새끼가 나와요.
네네.
마인크래프트 대표적인 몬스터 6마리를 꼽아왔습니다.
밀씨앗, 당근, 밀, 황금 당근, 생대구.
네. 네. 잠시만 여기에서 잠깐만요. <laughs> 너무 쉬워지는데 이게 2개가 추가됩니다. <laughs> 한번 맞춰보십시오.
그나마 먹을 수 있는 친구들이 이 친구들이거든요, 이제. 딱, 딱.
이렇게 되면 새끼가 태어납니다.
오, 당근? 당근은 이제 말 아닐까요? 오, 어, 미안해.
아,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게 제일 어렵습니다.
어, 아, 돼지구나.
신기하게 당근이 돼지예요.
밀? 밀은 소? 그렇지. 여물이죠, 여물. 오셀롯? 얘는 왠지 생대구?
네.
오, 역시. 어, 됐다. 뭐야?
사실 얘는 랜덤인데 뼈를 주게 되면은 이렇게 지금 한 마리가 앉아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다른 애들과 다르게 얘는 약간 목줄 같은 게 있잖아요.
어, 그래, 맞아요.
그쵸?
네.
우클릭을 하면은 목줄 앉았다 풀었다 할 수 있는데, 강아지나 본인이 공격을 받으면은 텔포를 해가지고 같이 공격을 합니다.
오.
그래서 같이 때릴 수 있는 그런 동반자 같은 개념이 돼요.
아, 반려동물 되는구나.
이렇게. 네, 맞아요, 맞아요. 다른 애들이 이제 식량이라면 얘네들은 그냥 진짜 친구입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네.
어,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태어난 말은 자동으로 이제 교배가 되는 친구들입니다.
어.
이런 식으로 동물이 있는데, 사실 동물이 6종류가 아니라 엄청 많아요.
아, 네.
어쨌든 첫 번째 무난하게 통과하셨습니다.
아,
난이도 좀 쉬워요.
아, 아.
마지막에 어렵기 때문에.
네. 그럼 넘어가면 되나요?
자, 그러면 네. 자, 그러면 두 가지 중에서 또 아무거나 선택해주세요.
어.
돌멩이랑, 오케이, 출발.
이번엔 여기 버튼.
자, 여기는 아이템 박물관입니다. 되게 다양하게 아이템이 있어요. 이 상자에는 다이아몬드 곡괭이랑 삽, 그 다음에 도끼가 있습니다.
네네.
이제 곡괭이로 캐줄 수 있는 아이템이 있고, 삽으로 캐줄 수 있는 아이템이 있고, 도끼로 캐줄 수 있는 아이템이 있잖아요. 어떤 걸로 캐냐에 따라서 빨리 캘 수 있거든요. 네, 이번 미션은 3분 안에 삽, 곡괭이, 도끼, 맨손으로 캘 수 있는 아이템을 하나씩 캐오는 겁니다. 그리고 상자에 넣으시면 됩니다. 지금 출발하세요.
네. 자.
탈락입니다.
탈락이라고요?
<laughs> 이건 맨손이 아닙니다.
<laughs>
이 아이템 맨손으로 캐는 게 아니에요. 그럼 통과입니다.
이거다.
아닙니다.
<laughs> 아니, 아니라고요?
<laughs> 아닙니다. 맨손으로 캐지지만 아닙니다. 과연 어떤 게 맨손으로 캐질까?
아,
그리고 어떤 게 삽으로 캐질까?
이거.
아닙니다.
이건 삽. 왼손으로 캘 수 있는 게 있어요? 인가? 아닌데?
있습니다.
아, 거미줄에 걸렸어요. 그러면 쉬운 거부터 할게요. 이거 진짜 재미없어도 어쩔 수 없어요.
네.
이거 하고.
네, 오케이.
맞죠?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까 제가 캐려고 했던 거. 나무 어딨어? 이거. 인가? 맞나요?
블록은 아니지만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1분밖에 안 남았어요. 여기요.
오케이, 좋습니다.
예.
이게 아까 근데 이거는 삽입니다.
이거 뭐예요?
자갈. 얘는 다이아 곡괭이로밖에 안 캐지는 유일한 아이템이에요. 옵시디언이라고.
아,
그리고 나무는 당연히 도끼죠. 맨손으로 이렇게 하죠.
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니, 왜 그 생존 처음 할 때 시작하면 이제 나무를 손으로 하잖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건 줄 알았어요.
네네. 어쨌든 이렇게 아이템이 좀 다양하게 있는데 사실 1층만 있는 게 아니라 보면은 엄청 높게 있어요. 말 그대로 박물관이어가지고. 일단은 그러면 처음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오케이.
어떻게 또 2단계가 통과했는데, 이거는 못 통과할 줄 알았는데. 네.
이거 인챈트 책으로 가면 되는 거죠?
자, 이거는 그냥 사실 설명입니다.
우와. 네.
포션도 종류도 되게 많아요.
네네.
도약 물약 같은 경우에는 이걸 마시게 되면 점프가 높아집니다. 기본 점프가. 예를 들어 투명화 물약 이런 거 같은 경우 말 그대로 안 보입니다. 하지만 공격은 맞아요. 느린 낙하 물약, 좀 재밌는 것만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느리게 떨어집니다.
네.
이렇게.
떨어질 때만 느린 거죠?
네, 떨어질 때만.
템을.
네, 이거는 이제 직접 마시는 거고요. 이 포션 같은 경우는 이제 던지는 포션이거든요.
아, 척.
그래서 제가 던져줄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적용이 된 겁니다. 이렇게.
오.
이제 이거는 탁 던지면은 착 사라지잖아요.
맞네.
이렇게 하면 못 먹잖아요. 그쵸? 잔류형 포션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던지면은 이렇게 깊어 뽀글뽀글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있으면은 계속 재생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포션 종류가 많아요.
오.
인챈트인데요. 인챈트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잖아요. 갑옷에 부여할 수 있는 인챈트가 있고, 도구에 부여할 수 있는 게 있고, 무기에 부여할 수 있는 게 있어요.
네. 아, 도구, 네.
가시 이런 거는 이걸 들어간 방어구를 입었을 때 맞으면은 같이 데미지를 받습니다. 네, 동시에 데미지를 받아요.
아. 네.
그 다음에 그냥 생보호.
생 보호가 더 좋은 건가요?
생보호랑 뭐뭐로부터 보호는 같이 존재할 수 없어요.
아,
네, 그래서 이건 옵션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방금 들어온 아이템은 살충이라는 건데, 이거는 말 그대로 거미 이런 애들을 죽일 수 있는 거고요.
네. 곤충? 아, 거미.
그렇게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발화, 말 그대로 검에 불이 붙는
오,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 바로?
바로 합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여기 막아놓은 게 있습니다.
네.
여기가 1번, 그리고 이쪽이 2번입니다.
네.
이 위에는요, 인챈트된 어떤 아이템들이 존재합니다.
아, 네. 랜덤인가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먼저 확인 후에 선택이 가능합니다. 일단 1번부터 보실까요? 1번이 됩니다. 날카로움 V5죠.
네.
내구성 3. 그 다음에 1번은 힘 5 무한 화염 내구성 밀어내기입니다. 세 번째 아이템은 참고로 여기에 있는 뭐 공격력 피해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공격 속도 이런 거 다 제가 랜덤으로 바꿔놨습니다.
네. 어.
이게 좋은 칼인지 안 좋은 칼인지 몰라요. 이게 좋은, 두 번째가 좋은 건지 모르고 세 번째가 좋은 건지 모릅니다.
아. 네.
이번엔 2번입니다. 이번에는 자, 이제 선택하실 일만 남았습니다. 1번, 2번 아무거나 선택을.
네. 그럼 저는 미끼를 물어보겠습니다.
네. 아, 이게 좋습니다. 이거는 지금 바로 쓰지 마시고 인벤토리에만 그냥 넣어두세요.
네.
마지막 다이아입니다. 사실은 <laughs>
네.
그래서 결론은 더 좋았습니다.
<laughs> 아.